온라인에선 신종 코로나 불안감을 더 부추기는 가짜 뉴스가 판치고 있습니다.
서울 강남구의 특정 호텔과 성형외과, 식당 등 상호가 적혀 있습니다. 모두 확진자가 방문한 적 없는 곳들입니다.
입소할 당시에는 증상이 없으셨고요. 검사 결과가 양성.
저희가 뭐 만든 거 아무도 안 쓰셔도 그 상태가 마무리되는 게 제일 좋지 않나 싶어요.
여기가 지금 돌아가는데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는 고려대학교 멋쟁이 사자처럼 팀 출신 김준태.
최주원.
이인우입니다.
뭐 회사라든가 학교라든가 집이라든가 내가 자주 놀러 가는 곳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내가 좀 자주 가는 곳 근처에서는 그런 좀 위험한 곳이 없는지랑 뭐 내가 혹시 아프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하다가 이제 저랑 이제 인우 형이랑 같이 일을 하고 스타트업을 하고 있어서 사무실에서 오늘 이걸 같이 한번 만들어 보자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그럼 네 명이서 같이 만들어 보자 이렇게 해서 그냥 네, 딱딱순 만들게 된 것 같아요.
처음에 이제 학회원들한테 보여줬을 때는 뭐 이거 정확히 뭐 하는 거냐, 뭐 그러니까 뭐 반응이 좀 미적지근하기도 했었는데 이제 저희 학교 커뮤니티 통해서 이제 전파되다 보면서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셔서 저희 되게 신기하기도 하고 얼떨떨하기도 했어요.
주변에서는 이제 고맙다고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신데 부모님들은 사실 이제 그 기계가 익숙하지 않으시다 보니까 <laughs> 저한테 어떻게 사용하는 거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. <laughs> 진료소를 찾으려면은 저희가 참고하는 게 이제 질병관리본부 홈페이지거든요. 이 위도랑 경도를 입력을 하고요. 이 도로명 주소를 가지고 와가지고 어떤 자료들 있는 집합에다가 넣어주고, 그리고 전화번호도 입력을 해줍니다. 그렇게 되면은 이제 자료가 서버에 올라간 거예요.
어.
정보 자체는 정부에서 제공해주는 게 되게 좋고 이제 정확한 정보고 제일 믿을 수 있는 정보인데, 서초구는 서초구에서 발표를 하고 뭐 어디 부천시는 부천에서 발표를 하고 이런 식으로 다 파편화되어 있다 보니까 그 정보를 취합하는 과정에서 일반 사용자가 내가 다 들어가면서 확인을 하기에는 어려움이 좀 있을 것 같고, 그것도 그 텍스트 위주의 그 정보다 보니까 직관적으로 파악도 좀 힘든 게 있을 것 같다는 생각에 저희는 최대한 직관적으로 지도에 표현하는 방식을 좀 활용했던 것 같습니다.
아주 소수분들이 이제 뭔가 수익을 노리고 한 게 아니냐라는 지적이 있었는데, 사실 저희가 뭐 도메인을 사는 과정이나 이런 거 초기에는 다 저희가 이제 사비 지출을 가정하고 한 거거든요.
이런 거 좋은 걸 만들어줘서 되게 고맙다고 제가 자기가 이제 서버 비용을 100% 후원을 해주시겠다고 고맙게도 이제 카톡이 오셨어요. 그래서 그렇게 해서 지원을 받게 되었고, 이제 그 대표님 말고도 이제 메일로 되게 지원을 해주시겠다는 분들이 많았어서 그런 분들한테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 칼국수집 좀 누락된 것 같다고 그냥 이거 하나만 뜨는데.
카카오맵에 하나밖에 안 뜨는 네이버맵에서 두 개. 저희가 무슨 개발 실력이 대단한 게 아니거든요. 근데 이제 이렇게 많은 사용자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하는 과정에서 뭔가 조그마한 능력으로도 좀 사회에 기여를 할 수 있으니까 좋았다라고 생각하게 됐습니다.
네, 사실 불안감은 정보의 비대칭성에서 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예.
아마 정보가 분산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서 많이 이렇게 불안감을 느끼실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.
예.
저의 코로나 맵뿐만 아니라 이외의 사이트들도 많이 지금 그리고 서비스들도 많이 생겨나고 있거든요.
예. 예.
그래서 그런 서비스들 많이 참고하시고 스스로 이제 정보를 필터링 할 수 있는 그런 기준이 생긴다면은 오히려 이런 불안감 그리고 이런 이슈 속에서 잘 헤쳐나갈 수 있지 않을까.
네. 예.
빨리 사태가 소강돼서 저희가 뭐 만든 거 아무도 안 쓰셔도 그 사태가 마무리되는 게 제일 좋지 않나 싶습니다.